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. 지갑은 가볍게, 만족은 꽉 차게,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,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. 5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카피바라 인형, 아이끌레 패밀리 대형 인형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그레이 컬러의 14cm 크기로 온 가족에게 행복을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52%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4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카피바라 인형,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만나요. 부드러운 촉감과 귀여운 디자인이 아이는 물론 어른의 마음까지 사로잡을 거예요. 지금 바로 57% 할인된 가격으로 행복을 선물하세요. 3위입니다. 귀여운 콧물 카피바라 인형이 당신의 곁으로 부드러운 촉감과 사랑스러운 디자인으로 언제나 기분 좋은 미소를 선사할 거예요. 7,900원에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귀여운 귤 카피바라, 악어, 오리, 꿀벌 친구들이 손목밴드와 모찌 인형으로 변신. 부드러운 촉감과 사랑스러운 디자인으로 아이들의 애착 인형으로 딱이에요. 지금 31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뚠실 카피바라 인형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귀여운 거북이 가방과 딸기 모자까지 포함된 이 대형 모찌 인형은 부드러운 촉감으로 아이는 물론 어른까지 포근하게 안아줄 거예요. 지금 49% 할인된 가격으로.